Hey, what do you say? This whole town could be red by the end of the day. If you feel alright, we could throw it and drive. With the radio up so loud they can hear us from miles. Me and you, nothing to do. These days they come and go. Me and you, nothing to lose. I feel it in my soul. So let's let the good times roll. Down, we'll never come down. When the sun comes up, we'll be feeling how we do right now. My heart's on fire, coming down to the wire. While the world sleeps, we'll keep, keep burning brighter and brighter. Me and you, nothing to do. These days they come and go. Me and you, nothing to lose.
안녕하십니까. 순천만 모링가 협동조합 대표 신춘호입니다. 아, 오늘은 어, 굿파트너스 이번에 새로 가입하신 어, 심연상 대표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아, 심연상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심연상에 대해서 어, 기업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심연상은, 어, 제가 이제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게 어떤 거, 어떤 것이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것일까라는 고민에서부터 시작을 했었고요. 어, 이제 제가 농사를 짓다 보니까, 아, 이것을 어, 가공식품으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하고 또 요리를 하고 있던 제빵까지 같이 하고 있던 아들하고 합작해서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고자 해서 만들어 놓은 기업입니다. 어, 농업 친화적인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저희가 그 저도 좀 전에 먹어봤는데 참 그 과자들이 잘 맛있더라고요.
네네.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예.
많이.
예.
이 과자인데요. 어, 제가 처음에 제 쌀과 보리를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 그것만 갖고 너무 슴슴해서 너무 다른 걸 넣을 만한 게 있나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받았는데 수입산 키노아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공, 어, 우리 곡물의 어머니다라고 해서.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수입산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찾았던 것 같아요. 우리 국내산을 키노아를 하고 있는 분이 어디 있을까라고 찾다가 보니까 강원도까지 가게 됐습니다.
음. 음.
강원도 가니까 유기농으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바로 그냥 계약 재배 그 약정서 쓰고 제가 이제 해년마다 저기 몇 킬로씩 할 테니까 계약 재배 해 주십사 하고 부탁드려서 계속해서 납품받고 있고, 그래서 만든 누룽 스낵입니다.
음. 네.
누룽 스낵을 처음에 이름 지을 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너무 어렵다, 너무 그냥 자연스럽지 않다 막 그렇게 하시는데, 이제 저희가 꾸준하게 공영 홈쇼핑을 하고 있는데요.
음.
거기에서 제안을 해주셨었어요.
음.
그래서 누룽 스낵으로 해서 키노아 앤 칠곡 누룽 스낵, 이게 가장 저희 주력 상품입니다.
네.
근데 이제 보시면 여기 현미, 흑미, 귀리, 보리, 검정콩, 검정깨, 키노아 이렇게 해서 팔곡이 들어가는 음, 건강한 라이스 스낵입니다.
이걸 그러면 갈아가지고 누룽지처럼도 먹을 수 있는가요?
네, 시도를 해봤고요. 이제 이것을 이유식으로 한번 접목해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음.
이제 아이들은, 이가 난 아이들은 씹어서 먹기는 하지만 이 없는 아이들도 건강한 재료이기 때문에 이거를 갈아서 이유식으로 한번 해볼까 지금 제품 개발 연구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연구를 많이 하시네요. 예?
<laughs> 연구, 아, 아, 연구하는 게 제가 꼭 연구원이 된 것 같긴 한데요.
또 다음 제품은요? <laughs>
예, 요것은, 요것은 순천을 좀 알리고 싶었어요. 그 순천의 대표 관광 상품이 좀 되고 싶어서 순천에서 생산되는 게 나오는 게 뭐가 있을까, 이제 과자하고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순천만 청정 바다에서 있는 칠게가 나오는 거예요.
예. 네. 예.
그래서 칠게는 아, 해봐도 괜찮겠다. 게도 다 하니까요.
음.
꽃게랑처럼.
그렇죠.
그래서 이제 칠게를 사다가 한 요건 한 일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맛을 잡아내는데.
음.
그 냄새 없이 맛을 잡아내는데 한 일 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칠게 라이스칩은 작년에 처음으로 홈쇼핑 진입을 한번 해봤고요.
음.
반응은 꽤 좋았습니다. 네.
네.
이제 요렇게 해서 라이스 스낵이 있고요. 네, 이거는 오란다입니다.
네, 오란다.
쌀 오란다.
음.
그래서 이건, 이것은 예, 맞죠.
이 쌀로 만들었다는 말씀이죠?
요 쌀도 그렸고요. 이것은 남도를, 남도를 좀 알리고 싶어가지고 다리로 이렇게 해서 바다와 육지를 이으는 이런 식으로 지금 오란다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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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종류는 플레인, 마늘, 크랜베리, 또 이제 초코랑도 있는데요.
음, 네.
그 이렇게 한 사 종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내용물 보시면
그 이 없는 분들도 드시기 좋을 정도로 아, 안 깜깜하고 맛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이게 진짜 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뭐 속도 편하다고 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이게 밀가루가 아니니까 이게 바삭하게 씹히는 맛이 뭐 일품이다, 뭐 이렇게 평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
대표님이 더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우리 그 모링가 굿파트너스를 어, 가입을 해주셨는데 그 가입하시게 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네. 이유라기보다는 계기가 있죠.
예, 예,
저는 대표님을 알게 된 게 농촌 융복합 산업 인증 기업들끼리의 이런 모임에서 이제 제- 알게 됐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처음 뵀었고, 그래서 군몰, 군몰인가?
음,
모린가? 모린가가 뭘까? 이제 그때서 처음으로 관심을 좀 가졌었고, 또, 어, 대표님의 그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공- 농업을 발전을 위해서 막 하신다는 말씀도 들었었고, 그래서 아, 정말 관심을 많이 갖게 됐는데, 엊그제잖아요.
예,
십 주년 행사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때 제가 초대를 받아서 부끄럽지만 또 뒤에 앉아가지고 이제 발, 이제 그 십 년을 말씀해 오시는 그 쭉 이력을 듣다 보니까, 아, 이렇게 열심히 하셨구나.
<laughs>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셨구나.
예,
그 발자취를 듣고 이제 감명을 받았어요. 근데 그 이제 모링가 효능을 설명하셨을 때 에스씨아이 논문에 등재된 뭐 항산화, 항당뇨에 관련한 이 내용을 듣고서는, 아, 우리 과자에 접목할 수 있는 곳은 또 무엇이 있을까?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머릿속을 그려봤죠. 제가 만드는 과자를 생각을 하면서 이 라이스 스낵에다 아니면 이 쌀 오란다에다 어떻게 해보면 될까 이제 고민을 하게 됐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 도움을 받고 또 지속 가능한 농업의 발전을 기여하고 계시는 대표님과 같이 함께 한다면 제가 하는 과자에도 도움을 또 받을 수 있겠고, 또 이 모링가의 효능을 알릴 수 있는 파트너가 되는 게, 아, 이게 이 기회구나.
예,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래도 또 말씀해 주셔가지고 파트너사로 가입을 말씀해 주셔서 너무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그 모링가를, 모링가를 알릴 수 있는 기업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튼 그 대표님이 꾸준하게 그렇게 노력하시고 연구하시고 하- 해서 참 그 저도 우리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든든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잘 부탁드리고요.
네네.
어, 우리 모링가와 심연상이 이 파트너가 돼서 좋은 결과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모링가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모링가 화이팅! 다시 할까요?
아닙니다. 링가 링가 모링가.
모링가!
<laughs>
So let's let the good times roll.